때로는 우리의 잘못된 그런 <laughs> 마음들 때문에 그 아버지됨을 못 누리고 마치 종처럼 사는 거죠. 아빠, 내 같은 죄인은 식탁에서 아빠와 겸상할 자격이 없습니다. 아빠, 저는 베란다에서 개 밥그릇에 같이 먹겠습니다. 이러면 이건 정말 불효예요. 그죠? 아빠 심장을 찢어놓는 거죠.
복음이 위로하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이 마음들이 전달되면 좋겠고, 오늘 복음과 교회 가정이라는 이 내용은 복음과 교회 여러분들이 연결되는 건 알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가정이 어떻게 연결될까에 대해서는 사실은 고민을 좀 덜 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연결 좀 해드릴게요. 그거를 아는 내용이지만 연결을 하면 여러분들의 결혼하신 분들은 남편과 아내가 달라 보일 거고 아이가 달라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이제 결혼을 준비하는 예비 결혼, 예비 부부들은 정말 소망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오늘 싱글들은 정말 어떻게 내가 준비되면 좋을까? 아, 정말 내가 이 복음 안에서 준비하는 게 얼마나 큰 복이구나. 그러면서 결혼을 소망함과 더불어서 내가 지금 어떻게 준비되면 좋을까를 생각하게 될 거예요. 더불어서 오늘 이 그 말씀 교회에서 복음을 배우고 교회로 살아가는 것이 아, 정말 얼마나 위대하고 큰 복인지를 오늘 여러분들이 확신하게 될 거예요. 그 감격과 감사가 있으면 좋겠어요. 예, 끝나고 울지 마세요. <laughs> 저 혼자 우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laughs> 자, 우리가 이제 예수님 믿으면 너무 많은 경험들을 해요. 그죠? 너무 많은 변화들을 경험을 해요. 여러분, 그 여러 복들이 있어요. 수도 없이 많은 복들. 그거 얘기하자면 우리 밤샐 수 있잖아요. 그죠? 기초, 복음의 기초가 몇 과예요? 열두 과예요. 그것만 해도 열두 시간입니다. 그죠? 기초인데. 그죠? <laughs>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거기에 대한 감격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끝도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정말 큰 복이 뭐라고 생각, 저 이제 제가 이렇게, 이렇게 감사하게 생각하는 뭐냐면, 저는 이제 하나님 자녀가 되는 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그럼 이걸 다른 얘기로 이야기하면 우리 모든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어, 저는 아버지께서 지난주에 이제 수술을 하셨어요. 이제 심장 쪽에 큰 수술을 하시고 지금 이제 회복 중이신데, 저는 아버지를 되게 좋아해요. 제 아버지는 최근에 예수님 믿으셨지만 아버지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버지는 약간 우리 아버지는 참 온화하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좋은 기억이 뭐냐면, 아버지께서 이 자동차 카인테리어를 운영하셨어요. 제가 찾아가면 아버지가 너무 저를 반갑게 맞아주시는 거예요. 그 짜증 한 번 안 내시고, 그리고 더 좋은 건 새파란 종이 한 장을 저에게 주시는 거예요.
<laughs> 저는 그 너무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아빠 가게만 되면 내가 사랑받는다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너무 잘했다, 봉수야. 그리고 맛있는 짜장면 시켜주시고, 그리고 용돈도 새파란 걸로. 보통 그때 천 원도 컸거든요. 뭐 제, 그, 제 어렸을 때 만 원은 굉장히 큰 돈이었어요. 딱 주시면 이제 입이 이만큼 <laughs> 해가지고 당연히 엄마한테는 비밀로 하고. <laughs> 저는 아버지의 그 따뜻함들이 지금 하나님을 믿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해요. 아버지는 우리를 돌봐줘요. 아버지는 우리를 어, 안아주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세요. 우리가 인간의 아버지도 참 좋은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가 추억하면 참 기쁜데, 그죠? 하나님 아버지는 어떠실까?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가 되신다는 거는 진짜 지금 아버지 사시는 거고, 근데 우리가 때로는 아버지의 부족함들을 봐요. 우리 아버지, 이제 육신의 아버지의 어려움들을 본단 말이죠. 그 아버지와는 다른 분이라는 것을 성경에서 계속해서 많이 이야기를 해요. 저는 이사야 사십육 장 삼 절 사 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의 길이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여러분, 이 구절을 들으면 하나님이 그 백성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시겠죠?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어떻게 이끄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사랑하시는지 알겠죠? 우리가 백발이 돼도 우리가 아기들을 우쭈쭈쭈쭈쭈 하면서 어, 이쁘다, 너무 이쁘다, 너무 귀엽다 안아주고, 그쵸? 저는 제 아들은 진짜 머리에 침 냄새가 진짜 많이 났어요. 제가 머리에 뽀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 진짜 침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laughs> 너무 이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아끼시고 사랑하는 게, 우리가 갓난아이를 보면 그 참을 수 없는 폭발하는 그 사랑의 감정을 가지고 우리를 안으시는데, 우리가 피부가 쭈글쭈글해지고 백발이 되어서 정말 아무 보잘것없이 그런 노년이 되는 그 순간에도 아버지께서 우리를 업으시고 우리를 후추추추 하고 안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감격적이고 너무나도 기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신다는 믿음에서 우리의 세상의 모든 걱정과 근심들이 해결되는 걸 여러분 꼭 깨달으셔야 돼요. 불안과 걱정과 염려는 믿음의 문제예요, 여러분. 그게 찾아올 때 없는 게 아니에요. 없어지는 게 아니라 찾아와요. 그 찾아올 때 우리가 어떤 내용과 믿음을 가지고 어떤 말씀을 가지고 그것들을 이겨내느냐 하면 하나님이 아버지 되신다라는 걸 믿으면서 이겨내는 거죠.
주기도문에서 처음으로 하나님이 아버지, 우리 아버지. 사도신경에서 이거 믿어야 됩니다 하는 그 첫 줄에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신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이 사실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가 되기 때문에 자녀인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마음껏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진짜 막 그런 어떤 눈치도 없이 아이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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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잖아요. 저는요, 저희 아들이 너무 말이 많아가지고요. 저는 사실 성격이 외향적인데 제 아들 앞에만 있으면 제가 내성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아들만 있으면 제가 아내한테 여보 나 혼자 있고 싶다. <laughs> 쉬지 않고 얘기하고 밥 먹을 때도 이야기하고 차에서도 이야기하고 하루에 아빠를 몇 번 부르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아들이 마음껏 이 아빠한테 나가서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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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얘기는 별거 없어요. 아빠 브롤스타즈가 <laughs> 아빠 뭐 하는 얘기는 전부 시시콜콜한 이야기, 뭐 제가 전혀 관심 없는 이야기지만 엄청 신나서 아빠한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아버지한테 마음껏 나아가서 말하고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뒹굴고 안기고 어리광도 부리고 때로는 떼도 쓰고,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마음껏 주님 앞에, 아버지 앞에 그렇게 담대하게 나아가는 거죠. 십자가에서 이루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들의 그 사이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그 관계가 갈라진 것들을 완전히 회복시키는데 성경이 우리 보고 너희는 이제 자녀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그죠? 여러분, 우리는 근데 진짜 안타까운 건 뭐냐면 우린 정말 불효를 많이 해요. 왜 그러냐면 <laughs> 제가 제일 힘든 게 아들이 눈치 보는 거예요. 제 아들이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이놈이 이제 점점 크니까 눈치가 생겨요. 제가 인상 한 번만 써도 이렇게 <laughs> 한번 지그시 음 이렇게 한번 해도 눈치를 이제 살살 보는데, 근데 또 눈치 보는 게 저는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아빠 미안해 얘긴데, 근데 그 미안해가 진짜 잘못해서 미안해가 아니라 눈치 봐서 미안해 할 때가 있어요. 제가 표정이 안 좋고 힘들 때 그냥 이유 없이 아빠 미안해 할 때 제가 꼭 설명을 해줘요. 네가 미안할 거 아니다. 지금 네가 미안할 게 아니야. 그냥 아빠가 지금 힘들고 그래서 표정이 안 좋은 거야. 너 때문에 화난 거 아니야. 제가 꼭 얘기를 해줘요. 어, 우리가 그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 하면, 우리가 간혹 아빠한테 마음껏 나아가야 되는데, 아버지께 마음껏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이거 안 좋아하실 거야, 이거는 싫어하실까, 으레 이야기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은혜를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이 창조라는 위 너무나도 귀한 것 주셨는데, 우리가 때로는 잘못된 신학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잘못된 그런 <laughs> 마음들 때문에 그 아버지됨을 못 누리고 마치 종처럼 사는 거죠.
아빠, 내 같은 죄인은 식탁에서 아빠와 겸상할 자격이 없습니다. 아빠, 저는 베란다에서 개 밥그릇에 같이 먹겠습니다. 이러면 이건 정말 불효예요. 그죠? 아빠 심장을 찢어놓는 거죠. 아빠, 저는 이렇게 좋은 집에 침대에서 잘 자격이 없습니다. 아빠, 저는 보일러실에서 보일러 옆에서 잘게요. 이러면 그보다 엄마 아빠 찢어놓는 게 없는 거죠. 근데 간혹 우리가 아버지를 생각을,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을 할 때 그러고 있는다는 거죠. 하나님 다 주시고 누린 복들이 너무 많은데, 근데 우리는 간혹 한 번씩 하나님, 저 그거 못해요. 내 같은 죄인이 뭐 어떻게 하겠어요, 아버지. 이런 마음으로 설 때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 부분은 좀 깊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백발이 돼도 하나님 업으시는 존재입니다. 좀 업혀도 되거든요. 그죠? <laughs>
복음이 위로하다. 예수가 나의 평안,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사랑, 참된 빛. 복음이 위로하다.